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9월 9일 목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사기 16장 15절로 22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읽으십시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당신이 어찌 나를 사랑한다 하느냐? 당신이 이로써 세 번이나 나를 희롱하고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는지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매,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조름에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들릴라가 삼손이 진심을 다 알려주므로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을 불러 이르되 삼손이 내게 진심을 알려주었으니 이제 한 번만 올라오라 하니, 블레셋 방백들이 손에 은을 가지고 그 여인에게로 올라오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자기 무릎을 베고 자게 하고 사람을 불러 그의 머리털 7가닥을 밀고 괴롭게 하여 본즉 그의 힘이 없어졌더라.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놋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아멘. 삼손이 들릴라의 집요한 간청, 투정에 견뎌내지 못하고 진심을 말해서 삼손이 무너지게 됩니다. 삼손의 힘의 근원은 그가 나실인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구별된 것에 있었습니다. 즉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 힘을 주신 것이에요. 그 힘은 하나님에게 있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그 힘이 근원이 되었던 거지요. 즉 하나님과의 약속된 사명을 위해 부름받은 하나님의 영적인 나실인이었다라는. 날 때부터 하나님이 구별하였고 또 나실인으로서 부정한 것, 이방 여인 결혼, 또 죽은 사체 이런 것들을 만지면 안 되었어요. 근데 삼손은 그걸 다 했거든요. 죽은 사자를 만지기도 하고 거기서 꿀을 부모님에게 먹이고 자기도 먹고 또 이방 여인과 결혼하고 즐기고 딤나의 여인 또 이 들릴라라는 이 기생과 이 좋아하는 이 모습들, 그리고 그의 하나님의 나실인, 구별된 하나님의 사사라는 최소한의 정체성, 그 머리카락을 자르지 않는 것인데 그것을 그냥 거기서 힘이 나온다고 다 말해버린 것이죠. 이 머리카락을 밀리게 되면서 삼손은 더 이상 하나님의 구별된 사람으로서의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없어져 버린 겁니다. 일반 세속 사람, 이방 사람들과 전혀 구별이 되지 않는 그런 사람으로 떨어져 버리는 것이죠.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부르심, 사명, 맡겨주신 일을 상실해 버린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깨뜨려 버린 것이죠. 근데 무엇 때문에 그랬느냐? 세속적인 쾌락, 또 이방 여인에게 사로잡히고 빠져가지고 그렇게 된 것이죠. 그 결과는 타락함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명감이 하나님이 부르신 하나님의 나실인 구별된 거룩한 사사가 사명감을 잊어버리고 거짓, 유혹의 달콤함에 빠져서 그만 거기에 무릎을 꿇게 된 겁니다. 오늘 16절에 보니까 삼손이 들릴라의 재촉하는 말을 들을 때마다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고 했습니다. 삼손은 왜 번뇌하고 갈등하면서 들릴라를 물리치지 않았을까요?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구별되어 거룩하게 영적인 나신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옆에 유혹을 두고 정욕을 두고 내 마음대로 내 생각에 좋은 것을 두고서 그것을 이겨내기가 참 어려워요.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과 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거룩한 구별된 사람들로 살아가기가 참 어려워요. 무엇을 버려야 됩니다. 멀리해야 돼요.
유혹하고 재촉하고 나를 괴롭게 하고 죄를 짓게 하는 그것을 버려야 돼요. 하나님과의 약속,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된 것을 자꾸 무너뜨리는 이것들 멀리하고 피해야 돼요. 영적인 나실인으로 구별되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나를 재촉하고 나를 유혹하고 나를 간섭하고 날마다 번뇌하도록, 죽을 정도로 번뇌하도록 할 때 우리가 무엇으로 그것을 이겨낼 수가 있겠습니까? 그 유혹을, 그 재촉하는 소리, 집요한 간청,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걸 이겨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의 검으로 그것을 물리쳐 이겨내면서 하나님이 나를 거룩한 영적인 나실인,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르셨다라는 그 사명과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역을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자꾸 정욕을 따르고 유혹과 어떤 매력에 자꾸 넘어가다 보면 그것이 나를 묶어버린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매어져 있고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의 것인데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께 매어 있어야 되는데 거기에 매어 있지 아니하면 정욕과 유혹에 오히려 묶여버리게 되어서 무기력한 그리고 타락한 길을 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삼손을 보면 그 하나님과의 약속을 깨뜨려 버리면서 삼손은 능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정욕의 길, 탐욕의 길을 택한 삼손은 비참해지기 시작합니다. 그가 하나님의 품에 담겨져 있고 하나님의 말씀에 매여서 살아야 되는 삼손 사사가 들릴라의 무릎에 누워서 잠이 들었습니다. 정욕과 탐욕, 또 여인의 품에 앉아서 누워서 잠을 들게 된 것이죠. 하나님 품에 있어야 될 삼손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매여 있어야 될 삼손이 들릴라의 빠진 매력과 정욕에 묶여져 있으니까 잠든 사이에 머리카락에 이 밀림을 당하잖아요. 다시 힘을 쓰지 못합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삼손을 떠나셨습니다. 나실인으로서의 삶을 다 깨뜨려 버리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아니하고 들릴라에게 그것을 다 말해버린 것이죠.
사실 하나님께서는요, 삼손을 사사로 세우셔서 그 사명을 감당하도록 함께 하시기에 삼손이 힘이 있었던 것이죠. 삼손의 힘은 사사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것이었어요. 그런데 그 사명 대신에 자기의 정욕, 탐욕을 위해서 사용했습니다. 그러니 오히려 정욕에, 탐욕에 묶여가지고 눈을 빼앗겨 버리게 됩니다. 조롱거리가 되면서 노줄에 묶여서 맷돌을 돌리는 신세가 됐습니다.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깨뜨리고 자기 육체의 욕심대로 정욕과 탐욕을 쫓아서 살면 이렇게 고통과 수치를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신으로 세상 한가운데에서 세상의 유혹과 정욕과 탐욕에 묶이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에 매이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묶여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과 사역을 감당할 때에 우리에게 힘이 있고 우리에게 능력이 있는 것을 믿습니다. 삼손은 그만 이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힘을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지 못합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블레셋 사람들에게 조롱거리가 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마지막 절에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게 시작하니라. 이것은 우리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고 기회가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머리털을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정욕을 따라서 거기에 묶이고 수치와 고난을 받는 인생이 되지만 하나님께서 기회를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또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삼손을 통해서 보면서 힘의 근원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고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거룩하고 구별된 영적인 나신으로 살아가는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정욕이나 탐욕이나 세상의 유혹에 묶이지 말고 오로지 하나님께 묶이고 말씀에 묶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며 살아갈 수 있는 구별된 하나님의 영적인 나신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그리스도의 사람들의 힘의 능력은 하나님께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과 부르심과 사역을 감당하라고 우리에게 힘과 능력과 은혜를 주신 것을 믿습니다. 그러나 얼마나 자주 우리는 세상의 정욕과 탐욕과 유혹에 묶여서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자녀로서 군사로서의 삶을 살아들이지 못할 때가 많은지요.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유혹과 또 탐욕과 정욕에서 보호해주고 우리를 지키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말씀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정욕대로, 내 욕심대로, 내 생각과 소견에 옳은 대로 살지 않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동행하며 닮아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흥왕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